일단은 요 세 가지 굉장히 다른 게 아니고 보형물을 싸고 있는 공간이 넓어진 거죠. 지금은 거의 을 이용해서 재수술하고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뭐냐면 10년 전에는 가슴 수술을 할 때 우리가 제일 고려했던 점, 구형구축을 예방하고 막는 쪽에서 많이 고민하고 했다면, 지금은 옆빠짐, 밑빠짐 또는 합체증 이런 부분들을 안 만들려고 더 노력을 많이 해요. 거꾸로 이야기하면 재수술 입장에서 보면 구축 재수술은 얼마든지 쉽게 교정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반대로 이런 부분에서 교정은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재발도 좀 흔하고. 일단은 요 세 가지 굉장히 다른 게 아니고 결국은 보형물을 싸고 있는 공간이 넓어진 거죠. 보형물보다. 그게 옆으로 넓어졌으면 옆으로 빠질 것이고, 밑으로 넓어지면 밑으로 빠진 거고, 내측으로 넓어져 있으면 유방합체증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구축, 좁아지는 현상들을 많이 고민했단 말이에요. 거꾸로 그때는 이렇게 넓어지는 거를 별로 고민을 안 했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는 텍스처 보형물들, 거친 표면 보형물들을 썼는데 거기서 생기는 피막들은 보형물을 잡아주는 벨크로처럼 그런 걸 기대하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보형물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이동하는 양이 별로 없었던 거죠. 지금은 이제 매끄러운 보형물을 쓰니까 조금만 공간이 많아지면 그 공간 쪽으로 계속 계속 파고든다고 그래야 되나? 이제 이런 것들이 많아졌고, 결국은 공간이 좁아진 거를 우리가 구축이라고 생각하면 과한 공간, 보형물이 필요한 공간보다 어느 방향으로 넓어졌느냐에 따라서 이런 합병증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여러 방법들을 저도 시도해봤는데 지금은 거의 피막을 이용해서 재수술하고 있고 결과들이 훨씬 더 재발률이 낮은 방법들을 쓰고 있어요. 흔히들 조금 밑으로 빠졌을 때 그 교정을 밑선을 찝는다는 수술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를 콕콕콕 찝어서 하면 흉터도 작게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리는 거죠. 그런 수술법도 있고, 열어서 안에서 밑으로 빠진 부분을 탁탁탁 또 꼬매서 교정을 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뭐냐면 오래 유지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피막이라는 것들이 서로 붙었을 때 아무리 꼬매도 서로 잘 붙지를 않아. 매끌매끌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찝는 것도 피막끼리 붙는 거고, 위에 피막과 아래 피막을 열심히 꼬매도 잘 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지가 잘 힘든 거예요. 특히나 중력 방향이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확 가하면 탁 뜯어내면서 다시 옛날 공간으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항상 원칙은 그 넓어진 공간은 피막이 없는 조직끼리 서로 붙여줘야 되는, 그렇다고 해서 피막을 다 제거하면 이제 꼬맸을 때 그 꼬맨 부분들이 또 좀 약해서 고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기존 피막을 이용해서 이렇게 많이 빠져 있다면 여기까지라면 이 피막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쪽을 막아주고 이쪽은 피막이 없는 조직끼리 달라붙게 하고, 그런 기존 피막을 좀 이용해서 교정을 하면은 훨씬 더 재발도 적고 단단하게. 노하우인데. <laughs> 고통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두세 번 또 터지고 또 터지고 해서 여러 번 수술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같은 방법을 여러 번 쓰는 건 저는 아닌 것 같고, 조직이 잘 안 붙는 이유가 있으니까 또 그 안에서 또 꼬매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또 있으니까 요즘은 이제 상당히 재발률이 낮아졌다.